반갑습니다. 지타입니다. 경사스러운 날이죠. 더빙도 있고 그리고 클라도 있고 뭐 이런 시기에 나오는 아이돌 미네 영상입니다. 네, 아이돌 미네 같은 경우는 이번 아이돌 이벤트에서 배포 학생으로 나옵니다. 이벤트를 진행하시면 얻을 수 있는 그런 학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킬 좀 빨리 봅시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폴짝 뛰어서 착지를 한 다음에 아군을 이동시키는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정한 위치로 이동 후에서 공격 속도가 증가를 하고요. 응원봉을 적립을 합니다. 약간 그 미모리 같은 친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근데 이제 미모리는 던져놓고 같이 출발하는 거라면은 이쪽은 자기가 뛰쳐나간 다음에 아군을 끌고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요즘 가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응원봉 스택을 쓰면서 상대방에게 공각을 거는 스킬입니다. 그래서 30초마다 자신이 가진 응원봉을 소모하여서 적에게 데미지를 주고 공격력이 감소되는데 이게 내용이 너무 길어가지고 뒤에다가 좀 정리를 해놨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손으로 총을 장전하면서 1스를 땅 따다당 이런 식으로 쓰면서 공격을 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저 응원봉 스택이 5개씩 밖에 안 느니까 스택을 쌓기 힘들 수도 있겠지만 보시면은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소모한 코스트만큼 응원봉을 적립합니다. 2개에서 5개가 되고 그 다음에 쓰면 8개가 되고 이래요. 그래서 응원봉을 적립을 하면은 자기 방어력이 증가시키면서 코스트를 적립시킨 다음에 1스를 발사시키는 그런 사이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이동기를 쓰는 토템형 공각 서포터, 근데 탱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이 이쪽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냥 이쪽부터 들고 왔습니다. 뭐냐? 바로 아미네 파밍 효율에 관한 내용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상점에서 포인트로 5개씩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25개 곱하기 4개를 해서 100개를 여기서 먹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반복 시 조각당 122.5의 AP가 필요하다는데 파밍 효율은 수야네랑 비슷하다고 합니다. 이벤트 누적 보너스에서 120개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포인트에서 100개 플러스 여기서 누적에서 100개에서 220개를 공짜로 먹을 수 있다. 수야네랑 비슷하게 파밍 효율이 나오지만 전무 자체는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시즌에. 그러면은 이 친구가 이제 세팅을 했을 때 메리트가 있냐라는 얘기를 하면은 요즘은 좀 떨어지긴 해요. 그게 왜 그러냐? 사실 뭐 리오가 아니더라도 히마리라든가 아코, 케마레, 드아루 같은 친구들을 투입해서 서서 죽이거나 리트를 받거나 하는 메타로 바뀌고 있어요. 물론 이제 인세인이나 토먼트의 저점 유저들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지만 토먼트에서 한 3000든 4000든 대를 한다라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기 마련이에요. 근데 이제 그런 장소에서 이동기가 있다, 공각을 건다라는 게 약간은 좀 demerit긴 하죠. 그리고 아미네가 출시를 하고 나서 컨텐츠 라인업을 좀 이렇게 보면은 71부터 73까지 보면 그레고리오 신뢰전, 예로니무스 시가전, 호버크래프트 야전이 있어요. 여기서는 굳이 이동기 같은 거를 쓸 이유가 없죠. 공각도 쓸 이유가 없고, 대결전도 보면은 헤세드, 비나, 카이텐, 여기서도 굳이, 예, 굳이 그런 부분에서 이동기의 역할도 약간 애매해서 육성하고 나서도 꽤 오랜 시간 안 써요. 근데 이걸 어디서 쓰느냐? 바로 73시즌 끝나고 나서 나오는 게부라에서 쓰게 됩니다. 자, 여기서는 왜 쓰냐 라고 대충 설명을 해드리면은, 자, 왼쪽에 보이시는 이 파란 게이지, 자, 요게 뭐냐? 바로 게부라가 가지고 있는 빙결 게이지라고 생각하면 돼요. 풀로 차면은 이동을 못하고 죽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동기로 해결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컨텐츠가 학생에 맞춰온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이 시기 때 아이돌 미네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다른 이동기 쓰면 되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, 자, 이게 뭐냐? 게브라가 가지고 있는 필드 버프예요. 마지막에 요거 게브라의 신비특효 가산 무엇이냐? 수시노, 체육하, 드이나 죽이기. 그래서 이런 스트라이커들을 죽이려고 만든 게 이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실제로 그래서 tactic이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은 픽픽 쓰러지는 게 특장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체육하나 몸이 약간 코토리 같은 친구들이 필드에서 생존이 어렵다. 게브라 같은 경우는 범위 공격을 난사합니다. 그거를 커버치기 위해서 요즘 나오는 게 누구냐? 바로 이부키와 라이딩 시로코다. 거기서 공각을 가지고 있다. 응원봉 스택을 모으고 그거 이제 소모함으로써 적의 공격력을 깎아가지고 게브라에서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뭐 다른 데에서는 안 쓰지만 적어도 게브라에서는 이 친구를 대신하기가 힘들다. 탱킹 역할도 하기 때문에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인원으로 좀 따지고 들어가면은 게브라 2만 명 중에서 무려 87.5% 17,500명이 사용하는 배포 학생이다. 게브라 루나틱이 650명 정도 깼다는 거 생각하면은 대부분의 토먼트 유저와 나머지 insane 유저들도 전부 다 투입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없게 하신 분들도 있긴 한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있는 게 좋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은 전무일성의 비율이 굉장히 높은 걸 볼 수가 있죠. 아까 전에 상점에서 사는 걸로도 220장이 이제 되기 때문에 전무일성 찍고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루나틱이나 토먼트 고점에서도 전무일성으로 쓰는 친구이기 때문에 육성은 너무 고려하지 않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친구는 게브라 전용 서포터입니다. 그나마 나중에 쓴다면 이제 뭐 시로코로라든가 뭐 고즈라든가 이런 데에서 쉴드와 같이 쓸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게브라 전용 서포터예요. 이동기가 달린 탱커기 때문에 육성을 잘해두면은 어디서 쓸 수 있을 것 같다 라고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아이돌 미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